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 과정에서 이렇게 앞쪽으로 엎어치는 over the top을 교정하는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다운스윙 과정에서 손이 밑으로 내려오지 못하고 앞으로 엎어치게 되면 슬라이스의 원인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공이 아래에 있고, 야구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이렇게 치게 되는데 공이 아래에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치려다 보니까 엎어 내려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옆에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요. 이걸 고치기에 좋은 드릴로는 사이드암 투수처럼 공을 이렇게 잡고 옆으로 디디면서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하체가 옆으로 가면서 옆으로 이렇게 던지게 되는데요. 보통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치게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던짐으로써 공 옆을 이렇게 치려고 하다 보면 오른팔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쉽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오른팔 같은 경우가 이렇게 엎어치는 것보다는 옆에서 하체가 지금 나가면서 옆으로 치는 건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발을 모으고 하체가 나가고 옆에서 하체가 나가고 더 밑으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좀 과도하게 옆으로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오른쪽 팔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서 엎어치는 over the top을 교정하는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